안녕하세요. 단발머리앤 미술쌤입니다. 오늘은 작약꽃 그리기 정물수채화 부문을 해볼 건데요. 모두 다 함께 따라와 보시죠. 시작할 때는 배경부터 시작하는데요. 큰 부분 배경부터 색칠하고 점차 작은 부분을 색칠합니다. 배경을 색칠할 때는 밝고 중간 어두운 명도를 잘 생각하셔야 하고요. 또 마르기 전에 번지듯 표현을 하면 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꽃 색칠을 시작하는데요. 꽃은 주인공이기 때문에 채도가 높고, 그러니까 선명해야 한다는 뜻이죠. 꽃의 입체적인 모습을 생각해 밝고 중간 어두운 명도 표현과 그림자의 표현이 중요하겠습니다. 꽃의 중앙에 노란 입체적인 부분이라든지 꽃이 꺾이며 나타나는 밝기의 차이, 또 거기서 나타나는 그림자 부분, 꽃이 모아지며 어두워지는 부분을 잘 표현하셔야 합니다. 꽃이 완성됐으면 꽃의 완성도에 맞춰 그 주변 잎들도 좀 더 완성감 있게 색칠을 해줍니다. 옆에 있는 꽃은 빨간 작약꽃인데 옆 꽃과 다른 분위기를 내며 명도를 맞춰 입체적이고 분위기 있게 잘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밝고 중간 어두운 명도 차이를 나타내 다시 한번 덧칠해줍니다. 그리고 그 주변의 꽃과 잎들을 마무리해줍니다. 자, 이렇게 풍경 정물화 작품 하나가 완성됐습니다.